오는 21일부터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은 한국 입국 시 7일 자가격리가 면제됩니다. 미국에서는 빠르면 다음 달부터 항공기를 포함한 모든 대중교통 수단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에서 대학의 동문자녀 특례 입학 제도와 조기 전형을 금지하는 법안이 추진됩니다. 현재 뉴저지주에서 셀프 주유 허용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정작 주민 대다수는 여전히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한 구인난이 지속되면서 미국에서는 대졸 초임이 억대 연봉을 받기도 한 것으로 나타나 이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오는 21일부터 한국을 방문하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완료 입국자는 7일간의 격리가 면제됩니다. 접종 이력을 등록하지 않은 입국자는 오는 4월 1일부터 격리가 면제됩니다. 첫 번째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늘 21일부터 한국 내와 해외에서 백신 2차 접종 후 14일이 경과하고 180일 이내인 사람과 3차 접종을 완료하고 접종 이력을 등록한 자에 한해 7일 격리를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면제가 인정되는 백신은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1회, 노바백스, 시노팜, 시노백, 코백신, 코보백스 등 10종입니다. 지금까지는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해외 입국자는 모두 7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했는데 이번 조치에 따라 오는 21일부터 한국 내와 해외에서 백신을 접종하고 접종 이력을 등록한 사람은 한국 입국 시 자가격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국 내에서 접종한 경우 접종력이 자동으로 등록되며 해외에서 접종을 완료한 경우에는 보건소에 해외 접종 완료 이력을 제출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 다음 달 1일부터는 해외에서 접종을 완료하고 접종 이력은 등록하지 않았더라도 사전 입력 시스템에서 직접 접종 이력을 입력하고 증명서를 첨부해 격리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격리 면제 제외 국가에서 입국하는 경우에는 현행 그대로 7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현재 파키스탄, 우즈베키스탄, 우크라이나, 미얀마 등 4개국이 격리 면제 제외 국가로 지정돼 있습니다. 또한 모든 해외 입국자들은 입국 전, 입국 1일차, 입국 6일에서 7일차에 한 번씩 총 3차례 PCR 유전자 증폭 검사를 해야 했는데 전날부터 입국 6일에서 7일차에는 PCR 검사 대신 신속 항원 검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단기 체류 외국인 등 자가격리가 아닌 시설 격리를 하는 대상자는 입, 퇴소 절차 등을 고려해 입국 후 6일에서 7일차에도 현행 그대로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한편 4월부터는 해외 입국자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해외 입국자는 대중교통 이용이 금지돼 자가용을 이용하거나 방역 택시나 KTX 전용 칸 등 방역 교통망을 이용해야만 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50개 주 정부 모두가 실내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한 가운데 빠르면 다음 달부터 항공기나 버스, 기차 등 대중교통 수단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해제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전상희 기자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연방정부 차원에서 시행 중인 대중교통수단 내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기 위한 지침을 준비 중이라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CDC는 최근 새로 개정해 발표한 코로나19의 지역사회 확산 수준 측정 기준을 근거로 삼아 대중교통수단에서의 개정된 마스크 규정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교통안전청은 이달 18일로 만료되는 대중교통수단과 공항, 기차역 등 대중교통 허브에서의 마스크 의무화를 다음 달 18일까지 한 달간 연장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타임즈도 대중교통수단 내 마스크 의무화 연장 소식을 전하면서 교통안전청의 짧은 연장 조치는 적어도 일부 지역에서 완화될 수 있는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CDC는 지역사회 확산 수준을 판단할 때 종전에는 코로나19 확진자 수만을 기준으로 삼던 것에서 최근 확진자 수 외에도 입원 환자 수와 병상 수용 여력까지 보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CDC가 이와 비슷하게 확진자 수, 신종 변이의 위험 등을 고려해 대중교통수단에서 언제 마스크가 필요할지를 두고 다른 연방기관들과 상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로셸 웰렌스키 CDC 국장은 최근 대중교통수단에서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마스크를 썼을 때의 감염 가능성에 대한 과학뿐 아니라 여행 중 우려 변이나 관심 변이에 노출될지도 모를 빈도, 전염병학도 살펴봐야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오미크론 변이로 인한 코로나19의 확산이 크게 수그러들면서 50개 주 정부 모두가 실내 마스크 의무화를 이미 풀었거나 풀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주에서 신입생 선발 차별 금지를 위해 동문 자녀 특례 입학 제도와 조기 전형을 금지하는 법안이 주 2회에서 추진됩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9일 뉴욕주 상원 및 하원에는 뉴욕주 소재 공사립 대학을 대상으로 동문자녀 특례 입학 제도인 Legacy Admission과 조기 전형 Early Decision을 금지하는 내용의 공정한 대학 입학 법안이 상정됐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특례 입학과 조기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에는 전년도 신입생이 납부한 수업료 및 수수료 수입 중 10%를 주정부의 벌금으로 내야 하며 징수된 벌금은 저소득층 학생의 학비 보조로 쓰이게 됩니다. 동문자녀 특례 입학 제도는 입학 지원자 중 부모나 조부모가 그 대학을 졸업한 경우 이를 참작하는 제도입니다. 동문들의 기부를 장려하기 위해 동문 자녀들의 입학 기회를 넓혀준다는 취지지만 수혜자는 주로 부유층 백인이기 때문에 대입에서 차별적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논란이 계속돼 왔습니다. 조기 전형 역시 부유층 자녀들에게 유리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법안을 발의한 주 의원들은 대학 입학은 능력과 노력의 문제여야 한다면서 동문 자녀 특례 입학이나 조기 전형 등은 본질적으로 부유층을 위한 우대 정책이라는 입장입니다. 만약 법안이 최종 입법되면 컬럼비아, 코넬 등 명문 사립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울러 뉴욕 주립대 역시 세계 캠퍼스에서 조기 전형 Early Decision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뉴욕주 내 사립대 100여 곳을 대표하는 독립대학위원회는 법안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위원회는 뉴욕주 내 사립대들은 오랫동안 다양성을 추구해왔고 흑인과 히스패닉계 학생에게도 충분한 고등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면서 이 법안은 대학의 입학 제도를 불합리하게 침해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주는 미 전국에서 셀프 주유를 전면 금지해온 유일한 주입니다. 현재 뉴저지 의회에서 셀프 주유 허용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지만 주민 10명 중 7명 이상은 여전히 셀프 주유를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0일 발표된 럿거스대 이글턴 연구소가 뉴저지 주민 1,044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73%는 주유소 직원이 주유해주는 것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고객이 직접 주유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응답은 22%에 불과했습니다.
I feel like it gives people jobs, A, and B, it's an inconvenience, especially in the weather.
Could definitely pump your own gas. It's easy. When there's long lines, yeah.
뉴저지에서는 지난 73년간 주유소에서 고객의 직접 주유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의 선택권 보장과 보다 저렴한 휘발유 가격 등을 위해 지난달 주 상하원에 셀프 주유 허용을 위한 법안이 초당적으로 상정됐습니다. 이 법안은 모든 주유소가 셀프 주유가 허용돼야 하고 그 대신 주유기가 4개 이상인 주유소의 경우 셀프 주유와 함께 직원이 휘발유를 넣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이 법안을 추진하는 의원들은 주유소를 찾는 소비자에게 선택권 및 비용 절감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다른 주처럼 뉴저지도 주유를 위해 직원을 계속 기다리는 것이 아닌 고객이 직접 주유를 할 수 있는 선택권을 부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 전국에서 고객이 셀프 주유를 금지해온 주는 뉴저지주와 오리건주 등 두 곳이었으나 오리건주는 지난 2018년부터 교외의 소규모 주유소를 대상으로 제한적으로나마 셀프 주유를 허용했고 지난 1월부터는 셀프 주유 전면 허용 법안이 주의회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뉴저지주에서도 셀프 주유 허용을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된 것입니다. 과거 뉴저지에서는 셀프 주유 허용 법안이 몇 차례 추진되기는 했지만 주유소에서 일하는 근로자의 일자리를 빼앗을 수 있다는 우려 등으로 인해 번번이 무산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한 인력난이 커지면서 이번에는 고객의 선택권을 중시하는 셀프 주유 허용 법안이 지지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구인난과 인플레이션이 심각한 미국에서 대졸 초임이 이른바 억대 연봉에 이르게 되면서 이와 관련한 불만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월스트리트에 따르면 최근 월가 투자은행과 대형 컨설팅 회사, 정보기술 회사에서는 대졸 초임으로 10만 달러, 한화로 약 1억 2,300만 원 이상을 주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중에서는 JP모건 체이스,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등이 이미 지난해 1년차 애널리스트들에게 10만 달러를 줬고 맥켄지와 보스턴 컨설팅그룹 등 컨설팅 회사들도 대졸 초임의 연봉이 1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미국에서 10만 달러 이상의 6자리 숫자를 뜻하는 six figure는 한국의 억대 연봉과 같이 고소득을 상징합니다. 이는 특정 사무 전문직에서 주당 70시간 이상의 근무와 강도 높은 성과 평가를 거쳐야만 받을 수 있는 연봉으로 인식됐으나 최근에 갓 대학을 졸업한 신입직이 처음부터 VIP 대접을 받는 것에 불만이 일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 센서스국에 따르면 미국 노동자의 연소득 중간값은 약 4만 2천 달러, 한화로 약 5,200만 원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결코 10만 달러 연봉을 꿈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런 임금 인플레이션이 벌어지게 된 요인으로 현재의 구인난을 꼽았습니다. 연방정부의 최신 자료에 따르면 미국 노동력은 팬데믹 이전 수준과 비교해 55만 5천 명이 부족합니다. 많은 전문직 경력자들이 조기에 은퇴하거나 일을 그만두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총 490억 달러의 행정 예산안을 발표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류 미비자들에게 각각 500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서류 미비자들에게 지급하는 보조금은 뉴저지주에서 직업을 갖고 일을 하면서 개인 납세자 번호를 갖고 세금 보고를 한 기록이 있는 경우에 한합니다. 또한 개인 세금 보고 기준으로 1년 총소득이 4만 6천 달러 이하여야 하고 지난달 중단된 서류 미비자들에 대한 제외된 뉴저지 주민기금 지원을 받지 못한 서류 미비자에 한해 제공됩니다. 보조금은 서류 미비자들이 신청하지 않아도 개인 납세자 번호로 세금 보고를 할 때 적어놓은 주소지로 체크가 자동으로 우송되는 방식입니다. 퀸즈 플러싱에서 괴한들이 휘두른 칼에 중상을 입은 임창영 씨의 부친 임재섭 씨는 민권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인종혐오 범죄는 단순히 개탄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대응책이 필요하며 어떤 가족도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달 27일 퀸즈 플러싱 린든 플레이스 소재 플러싱 모텔 앞에서 발생했습니다. 아시아로 돌아가라는 인종혐오 발언을 하며 다가온 10대로 보이는 4명의 괴한 가운데 1명이 휘두른 박스 커터 칼에 임 씨가 얼굴과 뒷목 부위를 심하게 베었습니다. 사건 직후 임 씨는 봉합수술을 받았지만 얼굴과 목의 수술 흉터가 심각해 성형수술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민권센터는 치료비 등 임 씨를 후원할 수 있는 온라인 기금 모금 고펀드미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우버와 리프트는 질병통제예방센터 지침에 따라 여전히 승객들에게 차를 탈 때 마스크를 쓰라고 요구하고 있으며 운전사들도 마스크를 써야 하지만 주와 지방정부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폐지하면서 마스크 착용을 놓고 운전사와 승객 간의 충돌이 빚어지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일부 운전사들은 승객에게 계속 마스크를 쓰라고 요구하다 업무 정지를 당했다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로 휘발유 값까지 급등하면서 많은 우버, 리프트 운전사들이 일터로 복귀하기를 단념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팬데믹 기간 많은 우버와 리프트 운전사는 음식 배달이나 다른 일자리로 옮겨갔습니다. CNN에 따르면 워싱턴대 건강지표 평가연구소 왕하이동 박사팀은 의학저널 랜싯에서 2020년 1월에서 2021년 12월 세계 187개국의 코로나19 사망 통계를 분석한 결과 총 사망자가 1,800만여 명으로 공식 통계치보다 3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세계에서 코로나19로 숨진 사람은 594만 명으로 공식 집계됐지만 이 연구에서 초과 사망 분석을 통해 추산한 코로나19 팬데믹 관련 총 사망자는 1,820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 기간 전 세계에서 발생한 초과 사망은 인구 10만 명당 120명이 넘었고 초과 사망률은 국가마다 크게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전체 초과 사망의 절반 이상은 인도, 미국, 러시아, 멕시코, 브라질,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등 7개국에서 발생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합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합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